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별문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새로 업데이트가, 좀비 모드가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. 제가 깜파라고 하는데 어떤 키트를 해야 될지 알 것 같아요. 시즌2 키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에어리를 끼셔야 됩니다. 그러면 에어리 키트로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왜 좀비야? 안돼! 자, 좀비 짧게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. 바로 나가. 자, 들어가자. 생각해보니까 그냥 밖에 있어도 철을 먹을 수 있네요. 오, 아니 이렇게 패치됐구나. 나 왜 철 먹고 있었냐 저기서. 에어리 스택 쌓아야 되는데 말이지. 나의 에어리 스택이 되어라. 에어리 전에 좀 죽을 것 같아. 에어리 전에 죽을 것 같아 일단은. Nice 1kill. Nice 2kill. 새로운데 아이템이 이게 생겼는데 Sledgehammer Strike? 뭐라고 써있는데 정확한 능력은 잘 모르겠네요. 한번 봐야지 뭐. 어떻게 쓰는 거지? 어? 맵 리페어라고 써있는데 맵을 닦는다고? 아니, <laughs> 맵을 수리한다고? 어? 다이아몬드. 아, 다이아몬드도 이렇게 먹어지는구나. 다이아몬드 그걸 해야겠네. 바로 3tier 찍어. 3tier 찍으면 이제 에메랄드도 막 계속 들어오겠죠? 싸우는 도중에도. 와, 미쳤어. 이거지 이거지. 잠깐만 잠깐만, 죽겠는데? 빠져. 빠지면 안돼. 들어가. 피 채워 피 채워. 자, 숨어서 피 한번 채우고. 자, 에어리 지금 15kill째. 강합니다. 강해요. 아, 패치 잘했다 이번에. 패치 진짜 똑똑하게 했는데요? <laughs> 일단은 에어리가 사기야. 에어리가 완전 사기야. 데미지는 데미지대로 세지고. 오, 탑은 에어리다. 자, 여기서 이제 에메랄드 검까지 뽑으면 끝장났다 이제. 에메랄드 검! 와, 세계관 최강이다.
좀비 두 방 컷. 근데 좀비 왜 따로따로 오냐? 이게 좀비가 좀 약하거든요, 이번에. 한꺼번에 들어와야 돼, 너네들. 자, 테슬라 길로 자, 테슬라 길로 들어오세요. <laughs> 그러고 보니까 텔레펄 없나? 텔레펄 없다. 아, 풍선이랑 텔레펄이 없네요. 와, 완전 세, 여기서. 와우. 안 돼! 안 돼! <laughs> 이게 뭐야! 그냥 도망갈걸. 레전드 한번 찍으려다가, 아, 30kill 좀비 에어리. 아, 아쉽게 패배했는데 그래도 1등 했어. <laughs> 답은 에어리다.